안녕하세요. 머리 혹시 어떻게 하고
머리 제가 지금 탈색을 잘못해가지고 다 이게 끊긴 거거든요. 원래 단발머리였는데 그래서 뒤에가 조금 많이 잘려 뒤에 조금 쳐주시고 보니까 원래 커트 잘하시던데 그냥 원장님 하시는 스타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머리가 너무 짧고 이 앞쪽 머리가 너무 짧으세요.
네, 네,
그래서 이쪽은 타이트하게 가되, 그래서 전체적인 폼 밸런스 자체를 좀 낮춰서, 지금은 너무 길잖아요.
네, 맞아요.
세로폭은 짧대 좌우 가로폭은 넓어야 이쁘거든요.
네, 좀 길르긴 해야 되죠.
네, 이렇게 해서 길리는 쪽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또 길는 중이라서 하더라도 소중하니까 너무 많이 자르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다듬는 정도?
네, 길이만 좀, 네, 길이만 뒤에는 좀 타이트하게 자를게요.
네, 네, 네.
왜냐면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네. 그리고 제가 염색을 해야 되는데 약간 자연갈색으로 좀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더 이상 뿌염은 못 할, 네, 뿌염은 더 이상 못 할 것 같아서.
네, 브라운 계열. 지금 이쪽은 백모 베이스잖아요.
네네.
지금 머리 색이 다른 사람에 비해 굉장히 검으신 편이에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쪽에서 무시하고 그냥 브라운 계열로 깔면은 블랙은 보이는데 브라운이 보여요.
네. 그죠, 그죠.
그래서 한 달 정도 지나면 당연히 여기가 빠지겠지만은 이쪽 뿌리는 이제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죠, 그죠.
그래서 그냥 탈색 말고 제일 밝은 염색약으로 뿌리 먼저 맞추고 그 다음 덮어버릴게요.
네. 네네.
그래야 나중에 빠졌을 때도 이쪽 많이 빠지고 이쪽은 덜 빠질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염색으로 계속 맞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아, 혹시 저 궁금한 게 이 컬러로 그냥 탈색을 하면 주황색으로 나오죠, 제 머리가.
네, 탈색 한번 하면.
그죠? 아, 지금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 그냥 탈색을 할지 아니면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할지.
아, 저 뿌리 맞추고 브라운 계열로 깔고 이 머리가 거의 완성이 됐을 때쯤에 다시 빼도 괜찮죠.
네, 네. 아, 그래요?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네, 그렇게 해서 일단 커트
아, 마음이 뭔가 안정되네요. <laughs>
일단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이쪽이 살짝 tone up을 시켜놓고 그 다음 브라운 계열로 톤 다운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쪽이 잘릴 거예요. 그러면은 세로의 폭보다 가로의 폭이 더 길어 보이겠죠? 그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커트가 80% 정도 끝난 상태고, 이 뒤에 있는 라인은 제가 마지막에 자를 거고, 멀리서 봤을 때 이런 모습. 염색하고 마무리 커트하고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그 전 사진이랑 지금이랑 가로의 폭은 넓어졌지만 세로의 폭이 줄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쪽은 슬림하고 이쪽이 빠지는 숏컷의 디자인이 나왔고, 그 전에 탈색을 해서 머리가 끊긴 머리여서 그래서 젤이나 아니면 포마드 그런 걸로 해서 스타일링을 잡아봤는데, 뒤로 돌았을 때도 뒷머리 자체가 텍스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가벼운 느낌을 줄 수 있고 원하는 위치에 볼륨을 쌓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회원님 자체가 얼굴 자체가 그냥 모델이라서 <laughs> 왜요?
감사합니다.
예, 얼굴 자체가 워낙 모델이라서 굳이 뭐 그렇게 스타일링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머리를 이쪽에서 조금만 더 다듬으면서 이 상한 머리를 잘라가면은 더 완벽한 스타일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색깔은 전체적으로 브라운 계열로 했고요. 색깔 지금 이 wet한 느낌을 발라서 색깔 자체가 어두워 보이지만 회원님은 머리 감으면 더 밝아져 있을 거예요. 다음번에 오시면 이 위에 있는 머리 색깔로만 맞추면 그렇게 끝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